경기도가 스마트폰 앱으로 호출하는 새로운 형태의 버스를 시범 도입했습니다. 특정 노선이 없이 지역을 순회하다가 시민들의 호출하는 곳으로 찾아가는 버스인데요. 상반기 중에 여덟 개 시군에서 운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보도에 박일국 기자입니다.
경기도가 파주에서 시범 운행하고 있는 수요 응답형 버스입니다. 똑타라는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 현재의 위치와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선택하면 동네를 순회하던 버스가 가까운 정류장으로 찾아오는 방식입니다. 택시와 버스의 중간 형태로 교통카드나 앱으로 결제하고 환승 할인도 가능합니다. 똑타는 똑똑하게 타다의 준말로 경기도가 보급을 시작한 대중교통 통합 앱입니다. 도는 앞으로 전동 킥보드나 자전거 같은 공유형 이동장치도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똑타 앱에 공유 PM, 공유 자전거, 버스, 지하철, 택시 등 다양한 교통수단을 연계할 수 있도록 플랫폼 고도화 사업을 단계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경기도는 똑타 앱을 이용해 택시도 호출하고 버스 전철과 환승 할인도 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수요 응답형 버스는 삼월부터 안산 대부도와 평택 고덕신도시 등 여덟 개 지역에서 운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퀵보드 등 공유형 피엠 이용은 수원 등 열다섯 개 시군에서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현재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경기도는 교통사업을 복지의 한 분야로 보고 연말까지 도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신규 서비스를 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박일국입니다.